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연중 먹기 좋은 김 종류 및 효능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라고 불리어질 만큼 비타민, 무기질을 고루 갖추고 있는 식품으로서 평가받는 김. 바다 내음이 가득한 김에 대해 알아봅니다. 김 레이버. 구입 요령. 우선 잡티가 적어야 하고 검고 광택이 많이 날수록 상품입니다. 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은 김을 조금 잘라서 물에 넣어 보았을 때 흐물흐물하게 녹으면서 물이 탁하지 않을수록 좋은 김입니다. 유사재료 파래 김과 비슷한 모양으로 얇고 널쩍하며 가장자리는 물결 모양입니다. 색깔은 푸르고 윤기가 있습니다. 보관법. 습기가 있으면 눅눅해지기 쉬우므로 비닐팩에 넣어 냉동 보관합니다. 손질법. 이물질을 골라내고 이용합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우리나라 고유식품의 일종인 김은 홍조류에 속하는 해조류로 한국, 중국, 일본 해안의 비교적 깊은 바다에서 서식합니다. 섭취 방법. 불에 살짝 구워 양념 간장을 곁들여서 먹는 파래김, 김밥을 마는 편김, 양념을 하지 않고 먹어도 좋고 술안주에도 좋은 돌김, 양념기름, 소금을 해서 잰 다음 먹는 재래김, 조선김 등은 반찬으로 해서 먹습니다. 궁합 음식 정보. 식용유. 김은 표면적이 넓은 식품이라 기름을 발라 구우면 다른 식품보다 공기 중에 노출되는 면적이 많아 빨리 산패됩니다. 김 효능. 첫 번째, 혈압 관리. 우리 몸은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염분 중에 들어있는 나트륨으로 인해 혈관이 수축됩니다. 해조류에 함유된 칼륨 성분이 혈압을 내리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 신장 기능 저하 등 각종 성인병 증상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김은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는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골다공증 예방. 다시마, 미역, 김, 톳 등에는 칼슘 함량이 분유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칼슘은 뼈와 이의 형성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어린이의 성장 발육을 도움을 주고 갱년기 이후 여성의 골다공증, 골연화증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갑상선 및 모발 건강. 우리 몸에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이 약해져서 몸의 저항력이 떨어지고 신진대사가 저하되며 기력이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부어오르고 피부가 거칠어지는 등의 노화현상이 일어납니다. 해조류인 김은 갑상선 호르몬의 구성 성분인 요오드가 풍부해 갑상선을 보호해 주므로 갑상선 부종을 방지하고 더불어 머리카락도 아름답게 가꾸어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변비 치료. 해조류에는 알긴산이라는 식물성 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대변을 부드럽게 해 변비를 치료하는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알긴산은 또 암세포를 약화시켜주는 물질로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다이어트.
해조류의 성분을 보면 단백질이 십 퍼센트, 당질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이고 그 밖에 칼슘, 칼륨, 요오드 등의 무기질이 나머지를 차지합니다. 특이한 점은 당질의 주성분이 식물성 섬유질이어서 칼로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비만이 걱정되는 사람은 해조류를 많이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식이섬유 풍부. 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의 합성을 막아줍니다. 즉, 담즙산과 만나지 못한 콜레스테롤은 체내에 흡수 축적되지 못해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는 대장에 있는 발암물질을 흡착하여 배설시키므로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김 백 그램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양배추의 십육 배, 귤의 삼십 배 이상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치매 예방. 김에 풍부한 비타민 비 일, 비는 뇌신경 작용과 관계가 깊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건망증과 치매를 예방하는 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아홉 번째, 눈 건강. 김의 성분이 체내에서는 비타민 어로 변해 야맹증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당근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열 번째, 항암 효과. 김에 많이 함유된 포피란은 김에만 들어있는 생리활성 물질이자 식이섬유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포피란은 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따라서 배변이 잘 되게 하므로 유독 성분이 장내에 머무는 시간을 줄여주어 대장암의 발병률을 낮춰주고 위점막의 부종과 출혈 등의 손상을 막아 위암의 발병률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푸코이단, 알긴산 등과 마찬가지로서 암세포의 자연적인 세포 사멸을 유도하여 암세포 성장 억제의 효과를 줍니다. 지금까지 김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